이렇게 되면 안 돼. 이건 역피벗 절대 되면 안 돼. 여기 눌러놔야 돼. 백스윙 하나 둘 스탑. 여기서 얘가 이렇게, 그치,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일어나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빠지면 넘어져. 그렇지. 지금 약간 봐봐. 내가 그렇지 하자마자 툭 또 뺐어. 여기 뒤꿈치 안쪽으로 체중을 넣어봐요. 그렇지. 그렇게 넣어야 돼. 훨씬 이쁘다. 스탑. 던져. 그렇지. 쳐볼까요? 얘는 요거 하지 마시고 손이랑 헤드를 한시 방향으로 미는 느낌으로 해봐. 근데 이렇게가 아니라 여기서 한시 방향으로 이렇게 민다는 느낌. 헤드가 진짜 이렇게 느낌이 나야 돼. 그래야지 상향 타격이 만들어져. 이렇게 백스윙 갔다가 미는 느낌. 그렇지. 지금도 미는 느낌이 아니라 들어왔어. 들어오면 안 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드라이브를 딱 잡잖아요. 아이언은 방금 골반 회전해서 내가 어깨를 눌렀죠. 얘는 뒤로 빠져야 돼요. 이렇게. 얘는 누르면 바로 하향 타격이 나와요. 그래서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골반을 우리가 회전했다고 칠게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치면 얘는 이렇게 뒤로 빠져야 돼요. 오른쪽 어깨가 이쪽으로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올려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 하체의 체중은 나중 일이야. 그래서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봐봐요, 누나. 봐봐. 여기서 골반 회전했죠? 그리고 바로 빠져야 돼, 수직으로. 얘가 어깨가. 근데 이렇게 되면 안 돼. 그리고 아이언처럼 갑자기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찍혀 맞고 들리면 이렇게 푸시나. 완전 심한 푸시. 해볼게요. 누가 바로 뒤에서 내 옷그릇을 잡아당긴다는 느낌 나야 돼. 힙턴 하자마자. 그렇지. 그렇게 빠지고 헤드는 어디? 한시. 근데 지금 딸려오고 있으셔. 봐봐. 딸려오고 있어. 그러니까 왼쪽 출발을 하는 거야, 공이. 천천히. 어드레스. 내가 도와줄게. 쳐볼까, 우리? 도와줄게. 저쪽으로 밀어드릴게요. 회전시키고, 이렇게. 조금 느낌 다르죠? 다시. 한시가 가다가 멈췄어. 여기서 회전을 하고, 이렇게. 이쪽으로 밀죠, 제가. 그쵸. 그 느낌으로 가야 돼. 그래서 프로도 영상 보면 몸은 회전하는데 공 우측 출발하잖아. 그런 느낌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지금. 아니야, 지금도 여기서 위에서 자꾸 이렇게 덤벼. 다시 어드레스. 힙 턴을 했다고 치고 안 칠 거예요. 여기로 떨어져야 돼. 자꾸 이래. 여기서 이렇게 해서 뒤로 잡아 당겨야 돼. 그럼 체중이 왼발 뒤꿈치로 가야 돼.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여기서 디뎠죠? 그러면 여기서 회전하면 바로 빠져야 돼. 바로 이쪽으로. 이렇게.
그렇지. 요거 올라오면 안 돼요. 골반. 골반 올라오면 안 돼. 그렇지. 이거 눌러줘야 돼. 됐다. 쳐볼까요? 그거를 해야지 누나가 백스윙이 더 안 가. 그 회전력이 생겨야지. 위에서 요건 받쳐주는 거 하고 회전해야 돼. 그렇지. 느낌은 어때요? 조금 아크가 커진 느낌 나요?
그 커진 느낌이 아니고 이쪽에 힘이 다 들어가는 거야.
그치. 그게 힘이 안 들어가서 속도가 안 나는 거 아마 그럴 거예요. 옛날에는 아마 아프기 전에는 아마 그 속도가 있었을 거야. 근력이 있으니까.
그치, 뭔가 던지고 뭔가 뛰는 느낌이 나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리고 그 던지고 하는 느낌에 버티는 느낌을 누나가 줄 필요가 없었던 거야. 그때는 있었으니까. 근데 그게 빠져버리니까 이 버티는 느낌이 없으니까 회전력을 더 심하게 했던 거야. 근데 지금은 버티는 느낌을 자꾸 눌러줘야 돼. 심지어는 한 발로 좀 서 있고 양치도 하고. 아, 진짜 그렇게 해요. 양치도 해가지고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는 많이 하고 이렇게 양치 많이 하거든. 그리고 한 번씩 눈을 감아. 중심하려고. 그래서 왼발에 좀 실어넣는 이 힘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결론은 체중 전달이 되면 내가 받쳐주는 지면에 있는 반발이 안 되잖아? 그럼 얘가 빠져버리거든, 이렇게. 그러면 안 되고 지금 누나는 많이 넣어야 돼. 많이. 이렇게 넣어서 보내는 힘. 그래야지 백스윙이 얘를 믿는 거야. 나 이제 백스윙 많이 안 들어도 칠 수 있겠네? 이 생각이 들어야 백스윙이 안 들어. 저도 오버스윙 된 적이 있어가지고 막 오버스윙 막 한 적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쪽 회전력을 늘리니까 얘가 언젠가 사라지더라고. 내가 얘를 없애는 게 아니라 충족이 돼야 사라져.
음.
누나가 여기를 막 만들어내야 돼. 막 회전도 걸고 어깨도 빼서 한시로 보내고 여기에 아까 나랑 같이 쳤던 파워 있죠. 그 파워가 나야 백스윙을 안 하게 돼.
그럼 연습을 할 때는 여기다가 과도하게 좀 평소보다 힘을 준다 생각하고,
좀 과도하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연습도 되게 중요해요. 보여드릴게요. 모든 채에 다 적용이 되는데 걸어가는 연습. 이렇게.
어,
이런 연습 자주 해주면 좋아요. 여기 자꾸 실으는 거야. 자꾸 이렇게 해도 돼. 연습. 그리고 계속 한 발로 서서 이렇게 계속 이런 훈련. 눌러서. 그러니까 부담을 줘서 너는 써야 돼. 너는 지금 내가 골프 칠 때 있어야 돼. 이런 생각을 가져야 돼. 얘한테 계속 중첩을 시켜야 돼. 그래야지만 좀 더 왼쪽으로 누르는 힘이 생기거든요.
무릎이 아니라 이게 여기 이쪽에 힘을 준다는.
치골이 이렇게 이렇게 감싸서 눌러서 피는 게 아니야. 피는 건 나중에 센 사람들이 피는 거야. 정말 힘이 너무 세서 탁 이런 힘. 이건 나중 힘이고 지금 아직은 밴딩에 대한 느낌. 눌러지는 힘이 더 생겨야 돼. 다시.
조금만 제가 도와드릴게요. 힙 한번 빈스윙 해볼게요. 하나, 둘. 어때요? 확 오죠? 이런 느낌까지 가야 돼. 오케이. 그 왼손 휘둘러 봐요. 하나, 둘, 휘두를게요. 이렇게. 앞으로 오죠? 그걸 뒤로 와야 돼. 하나, 둘, 천천히 리듬. 백스윙 갔다가 이렇게. 그러면 이 왼쪽으로 당겨지고 눌러지는 힘 때문에 백스윙 못 가죠? 그게 그렇게 돼야 돼. 만약에 내가 왼쪽으로 전환하는 동작이 없잖아, 힙 턴이. 그럼 얘는 누나처럼 지금 가는 게 맞아. 근데 가다가 내가 체중이 실렸기 때문에 전환하니까 얘가 오는 거야. 근데 얘가 지연이 돼서 오잖아. 그래서 우리가 지연 타격이라는 것도 있고 이 동작이 나오는 게 shallowing인 거야. 내가 이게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더 이렇게 와야 돼. 백스윙 가봐요. 스탑. 여기 천천히 와봐요. 이렇게 와서 골반 돌려봐요. 이렇게 더 갔어야 돼. 이렇게. 얼굴은 나보고. 이런 식으로. 그럼 얘가 이렇게 뒤로 온다고. 여기서부터 환경이 만들어진 거야. 저쪽으로 칠 수 있는 인아웃 궤도가 만들어진 거야. 다시. 그렇지. 쳐볼게요. 몸이 조금씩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 골반 쓰고 우측으로 던져. 아니야. 지금도 손목을 확 이렇게 됐지. 이렇게. 한 번 더 도와줄게요. 같이 쳐볼게요. 영상 스탑하고 하나, 둘. 돌리고 던지고. 한 번 더. 돌리고 던지고.
돌리고 던지고.
돌리고 던지고. 이번에 좋았겠다. 그지? 이번에 느낌 좋았겠다. 찰지게 받았다, 이번 거는. 돌리고 내리고였어, 그거는. 봐봐. 돌리고 이렇게 가면 돼. 돌리고 이쪽으로 와야 돼. 오른쪽, 심하게 오른쪽. 그렇지, 그렇게. 머리가 오른쪽 가도 이거는 좀 더 해봐요. 오른쪽으로 누워진다는 느낌이 좀 나면 더 좋아. 오른쪽 누워져. 그렇지, 그렇게 가야 돼. 그러면 지금 저게 지금 전혀 손목을 안 쓴 슬라이스야. 저런 슬라이스가 나야 돼. 우리 이렇게도 슬라이스 나거든. 헤드가 이렇게 되는 슬라이스가 나. 이건 내 손목을 쓴 거잖아. 이런 슬라이스가 나야 돼. 그러면 이거는 지금 내가 치는 압이 약한 거잖아. 그러면 누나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 압만 주면 돼, 이제. 그러면 이제 조금씩 슬라이스가 고쳐진다고. 이게 이제 제대로 된 거야. 그래서 제대로 치면 우측으로 밀리는 게 맞아. 그리고 이제 갖고 오는 힘이 없잖아. 없어서 우측으로 더 가는 거야. 갖고 오는 힘만 있으면 돼. 상황은 만들어졌어, 이제. 이것도 어떻게 됐냐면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리고 손이 앞으로 가버렸어. 손은 어디 와야 돼? 손은 내 몸에 와야 돼. 그러니까 힘을 이렇게 준 거야. 앞으로 준 거야. 내 몸 허벅지 쪽으로 줘야 돼. 그치? 인코스로 줘야죠.
이렇게 이 볼을 자꾸 쳐야 돼. 저 우측 가는 게 아니야. 헤드가 삐끗해지는 거야. 헤드가 우리가 이렇게 말 그대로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얘가 중력을 먹어요. 무게의 중력을. 그 중력을 누나의 압으로, 힘으로 얘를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거야. 그죠? 어느 정도는. 그 다음에 그 이상의 힘, 내가 속도를 냈을 때는 hip turn으로 더 만들어내는 거고. 어느 정도의 손이 잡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오잖아. 얘는 이렇게까지는 만들어줘야지. 그게 이제 릴리즈 구간이니까. 오케이, 백스윙은 되게 좋아졌다. 그렇지. 그렇지. 이것도 손목을 이렇게 갑자기 확 썼죠? 다시 한 번 더. 뒤에서 치는 느낌. 더 이런 느낌으로 와서 자꾸 가지 말고 여기서 여기 봐봐. 여기까지 와야 돼. 여기서 한참 여기가 완만하게 여기가 최저점 포인트야. 최저점 포인트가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최저점 포인트가 자꾸 앞으로 가고 있어. 여기로 떨어져야 돼. 오른쪽 뒤쪽으로. 오른쪽 뒤쪽. 뒤에서부터. 그렇죠. 어때요? 이번에 좀 밀어친다. 이런 힘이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